Dyson Airwrap unboxing 합니다. 새로 나온 special gift가 들어있다는데 어떤 건지 자, 뜯어볼게요. 와, 와, 엄청나게 무거운데요. 또 이건 또 뭘까요? 아, 이게 바로 special gift입니다. 이거는 travel용으로 나온 거고요. 이 브러쉬하고 combo. Wow. 내려놓고 볼까요? 음, 보시면 있습니다. 짜자자자자자. 와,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음, 여기 이렇게 큐알코드도 있고요. 사용하는 법이 나와 있습니다. 음, 이거 촌스러워서 이거 여는 법을 잘 모르겠네. 와, 찍겠습니다. 음,
아, 좀 심한 거 아니야?
괜찮습니다. 아, 이게 다 long barrel이군요. 음. 어, soft, hard 두 가지, long barrel 어, 두 개. 이거 미끄러 나가는데. 자, 오, 그리고 또 롤 브러쉬. 이게 바로 본체입니다. 보세요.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음, 그리고 요즘 요번에 새로 나온 건 양면으로 한 배럴에 양면이 다 돼 있어요. 요걸로 조정하는 거. 이렇게 왼쪽, 오른쪽. 보이시죠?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있습니다. 큐알코드하고 사용 설명서 이렇게 박스
상자에는 어떻게 집어넣지?
차곡차곡 집어넣어야죠. <laughs>
응?
일단 이렇게 이거 아주 좋은데요. 여기다 넣어서 그러니까 이게 열리고 잠기고 다 있군요. 여기 열리고 잠기는 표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넣어가지고 싸서 여행 다닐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 이게 바로 special gift. 오, 이 브러쉬 상당히 좋은데요. 아주 탄력도 좋고, 이게 같은 가격이니까 굉장히 이득이죠. 오백구십구 불. 칼라도 아주 만족스러운데요.
자, 이렇게 full 구성되어 있는 special edition Dyson Airwrap 오늘 unboxing 했습니다. 내일 열심히 연습해보고 나이 많은 아주머니들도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제가 연습 많이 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